외판 컨디션은 좀 괜찮은 것 같죠? 형이 봐도. 도어 사이드 쪽에 피피에프, 도어 피피에프, 썬팅 좋은 재질로 되어 있고, 어, 뒷타이어는 많이 남아있고 휠 상태 깨끗하고, 그 다음에 트렁크 아래쪽에도 어, 피피에프 재질이 되어 있고, 이게 엔진이 두 개로 들어가거든요. 기본 휘발유 엔진하고 전기 모터가 같이 들어가요. 마력수가 휘발유가 이백십일 마력 정도, 그 다음에 전기 모터가 <laughs> 백이십 마력 이제 써왔어요. 통합 삼백이십 마력 정도 되는 건데 연비도 나쁘지 않은 모델. 또 벤츠잖아요. 벤츠 삼각별이잖아요. 근데 거기다 하이브리드 모델 포매틱. 이거 배기량도 이 점 영 아래기 때문에 세금도 적게 나온다라는 거. 지엘씨 모델이 뒤쪽에 약간 쿠페 라인으로 이렇게 떨어지는 차가 있고, 아니면 이렇게 각져 있는 디자인이 있는데, 그게 신차 출고 가격이 무려 한 사백 정도? 사백 정도 차이가 나요. 요거는 신차 출고가가 팔천만 원이 넘는 거예요. 정확히는 팔천구십만 원. 쿠페 아닌 거는 칠천육백팔십만 원 정도 하거든요. 근데 요거는 어, 쿠페. 네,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좋은 차 가져왔습니다. 차량진단평가사 중고차 전과장입니다. 자, 오늘 보여드리는 수입차 하이브리드 두 번째 차량인데요. 앞서서 렉서스 차량도 업로드를 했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자, 두 번째 차량은 검정색 벤츠 차량을 가지고 왔습니다. 야, 벤츠에도 하이브리드가 있구나 모르시는 분들 계시는 것 같아서 이렇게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이 차량 스펙 설명을 먼저 해드리도록 할 건데요. 자, 이 차량은 이천이십일 년식 모델이고요. 이천이십 년 십이월에 출고한 차량입니다. 어, 이 차량 벤츠 warranty 보장도 연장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어, 넉넉한 보증기간 받으실 수 있고, 자, 이 차량 스펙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지엘씨 삼백이 모델입니다. 하이브리드 차량이고, 어, 교환 이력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 어, 보실 수 있습니다. 하이브리드 엔진이기 때문에 엔진 형태가 휘발유 그리고 전기 모터와 같이 운행이 되고 있어요. 자, 기존 휘발유 엔진은 이백십일 마력, 그 다음에 전기 모터까지 하시면은 무려 통합 삼백이십 마력을 자랑하는 고성능 차량입니다. 자, 근데 고성능 차량임에도 불구하고 연비도 괜찮아요. 자, 연비도 어느 한 블로그가 실제로 파주에서 서울까지 주행을 한번 했었거든요. 근데 실연비가 십오 점 구나 나온대요. 십오 점 구나. 그러면은 지금 정말 괜찮은 차량이다 라고 느끼실 수가 있는 그런 차량이죠. 배기량도 낮아요. 이 점 영 정도 되기 때문에 어, 세금도 적게 내실 수가 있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 차량의 출고 가격이 무려 팔천구십만 원, 쿠페형 모델이기 때문에 기본 모델보다 사백여만 원 더 비싼데요. 팔천구십만 원 대비해서 저렴하게 저희가 육천 중반대 가격에 소개를 해드리니까 고객님들께서 차 마음에 드신다 하면은 이 차도 한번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육천 중반대에서 중고차를 구매하려고 할 때 내가 어느 정도 선택성을 가질 수 있냐.
어, 지브이팔십, 지브이칠십 정도 보실 수가 있는데 지브이칠십은 옵션이 좀 어느 정도 들어간 거, 지브이팔십은 옵션이 정말 많이 안 들어간 거 모델로 비교를 해보실 수가 있어요. 하지만 이 차량은 말씀드렸다시피 하이브리드 모델이고 고성능 차량이기 때문에 고객님들께서 내가 fun driving을 원한다, 그리고 내가 좀 보여지는 게 나는 국산 브랜드보다 벤츠 삼각별을 원한다 하면은 이 차량 한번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차량의 외관 내관 함께 간단하게 보시도록 할게요. 자, 일단 전면부 본네트부터 한번 보시겠습니다. 본네트가 정말 커요. 본네트 크기 때문에 말씀드렸죠? 스톤 칩으로부터 보호받지 못해요. 하지만 지금 앞쪽 보시면은 스톤 칩 하나도 없이 깨끗한 상태 보실 수가 있고요. 시크한 블랙 색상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앞쪽 그릴도 한번 볼까요? 자, 벤츠를 보면은 이게 좀 고급스럽다, 고급스럽지 않다 하는 부분들이 사실 앞쪽에 좀 많이 형상화되어 있어요. 그릴이 어떤 형태이냐에 따라서 좀 더 고급스럽다 아니면 좀 싸 보인다 느끼실 수가 있는데, 멋스러운 디자인의 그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가로 그릴보다 세로 그릴도 많이 찾으시는데 벌집형 디자인의 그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벤츠 엠블럼도 와, 큼직하게 내가 벤츠다, 어, 삼각별이다, 어, 보실 수가 있어요. 자, 앞쪽 라이트도 함께 살펴보실까요? 라이트도 보시면은요, 전부 다 엘이디 형태로 되어 있고, 위쪽에는 주간 주행등 보실 수가 있고, 아래쪽에는 상향등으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범퍼 아래쪽 보시더라도요, 범퍼 상태 깨끗합니다. 이쪽도 상처 하나도 없이 깨끗하고, 아래쪽 크롬 몰딩도 어, 멋스럽지 않나요? 크롬 몰딩도 멋스러운 디자인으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차량의 옆면부도 함께 보시겠습니다. 자, 옆면부 보시면은요, 휠과 타이어 상태 먼저 보여드릴 건데, 휠 한번 먼저 보실게요. 휠 보시면은 십구 인치 에이엠지 휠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멋스러운 디자인 보실 수가 있고, 자, 이거 솔직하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차량 앞 타이어가 트레드가 좀 교체해야 될 시기가 와서, 요거는 중고차 전과장 구독자 여러분들께서 마음에 드셔서 출고하실 때 제가 교체를 해서 출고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옆에 보시면은 이큐 파워, 어, 전기 모터가 들어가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사이드 미러, 사이드 미러도 보시면은 깨끗합니다. 어디 깨져 있거나 상처 있는 거 없이 깨끗한 상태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자, 차량의 옆면 보실 건데요. 자, 옆면 보시면은 제일 먼저 눈에 보이는 거 사이드 스텝이 있습니다. 사이드 스텝이 있기 때문에 애기들도 이렇게 밟고 편안하게 올라갈 수 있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옆면 비스듬히 한번 보실까요? 자, 검정색 차량이기 때문에 뭐 상처가 더 눈에 띄게 잘 보일 수 있는데 요거 하나도 없습니다. 기스 하나도 없이 신차급으로 깨끗한 컨디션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이 차량 얼마나 애지중지 탔느냐, 어, 요렇게 검정색 차량이기 때문에 손톱에 취약한 부분들도 이렇게 피피에프가 되어 있고 도어 사이드에도 피피에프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썬팅 재질도 보시면은요, 썬팅 재질도 요거 고급스러운 재질이에요. 고급스러운 재질로 시공이 되어 있다는 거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차량의 뒷면도 함께 보시겠습니다. 보시면은 가운데 엠블럼을 기점으로 해서 GLC 삼백이 하이브리드 모델인 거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포매틱 사륜구동입니다. 사륜구동 확인하실 수 있고 테일 램프도 깨끗하고 정말 멋스럽습니다. 좀 보시면은 테일 램프 위에도 이렇게 크롬 몰딩이 들어가요. 어, 정말 멋스러운 디자인 보실 수가 있고, 이쪽은 플러그인 하이브리드이기 때문에 이렇게 충전 포트가 이 뒤쪽에 위치해 있다는 거 보여드리면서 어, 마무리로 트렁크 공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벤츠 트렁크 공간 버튼 처음 보시는 분들은 잘 모르실 수 있는데요. 이 엠블럼 한번 봐주시면요, 이 엠블럼을 위쪽을 이렇게 살짝 누르면은 네, 이렇게 트렁크 버튼이 숨겨져 있고요. 자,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이 차량은 쿠페형 모델입니다. 어, 다른 에스유브이와 다르게 뒤쪽이 약간 스포티한 디자인의 쿠페 형식 보실 수가 있고, 그렇기 때문에 출고 가격도 사백여만 원이 더 비싼 팔천구십여만 원의 신차 출고 가격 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 트렁크 커버가 되어 있는데 요거는 탈부착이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트렁크 공간 깨끗하게 사용한 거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보시면은 이렇게 크롬 쪽에도 이렇게 스티커도 아직 안 뗀 거 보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저 보시면은요, 요거 트렁크 보시면은 이렇게 짐 실다 보면 여기 많이 긁으시거든요. 근데 보시면은 이거 보이시나요? 피피에프가 아래쪽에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피피에프가 시공이 되어 있어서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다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차량의 반대쪽 옆면도 함께 살펴보실 건데요. 옆면도 역시나 깨끗한 상태. 뭐 거의 제가 흠 잡으려고 어, 제가 좀 보고 있는데요. 뭐 문콕이라던가 기스 이런 거 하나도 없이 깨끗한 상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차량 외장 블랙, 내장은 레드톤으로 되어 있는데 내부도 정말 이쁘거든요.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운전석 한번 보실 건데요. 운전석 도어 트림 보시면은요, 블랙과 레드톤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열선 시트와 메모리 시트 보실 수가 있고 전동 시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차량 내부 한번 이렇게 간단하게 먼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좀 보시면은 블랙과 레드 톤의 가죽 시트 보실 수가 있고요. 기존에 타시던 분이 참 센스가 좋으세요. 어, 바닥 매트도 프리미엄 코일 매트 레드 톤으로 해가지고 실내 디자인을 예쁘게 꾸며놓은 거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차량 내부에 들어왔습니다. 현재 이 차량 삼만 칠천구백 킬로미터 주행을 한 차량이고요. 차량 하나씩 보여드릴 건데요. 일단 멋스러운 계기판 보실 수가 있습니다. 어, 전자식 계기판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자, 천장을 보실까요? 블랙 톤으로 천장 재질되어 있고 널찍한 썬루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전면부 보시면은요, 헤드업 디스플레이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네, 대시보드도 깨끗한 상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차량 내부 하나씩 보여드릴 건데요. 보시면은 크루즈 컨트롤 기능들 보실 수가 있고요. 오른쪽에는 핸들 리모컨 및 블루투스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가운데, 가운데 센터 fascia 한번 봐, 보여드릴게요. 자, 널찍한 크기의 디스플레이 보실 수가 있고요. 네, 후방 카메라도 깨끗하게 잘 나옵니다. 어, 아래쪽 보시면은 어, 요것도 어, 이 리얼 우드인가 봐요. 저 우드 디자인도 네, 플라스틱이 아닌 리얼 우드 재질로 되어 있어서 좀 더 멋스러운 벤츠 차량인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지금 버튼들도 뭐 다 정상 작동합니다. 어, 버튼감이, 어, 벤츠 버튼감은 정말 좋은 걸로 유명하죠. 어, 정말 괜찮고요. 그 다음에 지금 스마트 키도 두 개 다 있습니다. 보통 중고 차량들 분실된 것들 하나 많잖아요. 네, 분실 없이 키 두 개 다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터치패드, 터치패드 보시면은요, 좀 더 조작이 편리하게끔 많이 바뀌었습니다. 조작이 편리하다. 그리고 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Armrest 한번 보실까요? Armrest도 깨끗한 상태 보실 수가 있고 수납 공간 널찍한 거, 깨끗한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차량 내부에 들어왔습니다. 지금 보시면은요, 내부 어, 실내 공간 백칠십 센티미터 조금 안 되는 키 기준으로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실내 가죽 상태는 정말 깨끗합니다. 뒷좌석에는 어, 아무도 탑승을 안 했던 것 같아요. 깨끗한 컨디션 보실 수가 있고, 아래쪽에는 역시나 프리미엄 코일 매트 레드톤으로 어, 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애기들, 애기들 시트 연결할 수 있는 카시트, 카시트 연결 부분도 보실 수가 있고요. 이 열에도 열선 시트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저 도어 쪽 한번 보시면은요, 이 열에도 열선 시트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네, 이렇게 이천이십일 년식 지엘씨 삼백이 하이브리드 모델 쿠페형 차량을 함께 보셨습니다. 어, 다시 말씀드리지만 쿠페형 디자인은 사백만 원을 더 비싼 출고가 팔천구십만 원에 형성이 되어 있고요. 지금 현재 이 차량, 어, 배기량도 함께 말씀드리면은 이 점 영 배기량의 마력수가 삼백이십 마력, 삼백이십 마력이면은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고성능 차량입니다. 고성능 차량인데 실주행 연비가 정말 괜찮다라는 거, 이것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독특하게 벤츠 하이브리드 모델을 가지고 왔는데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입니다. 고객님들께서 궁금하신 부분은 저희 상단에 연락처 보이시죠? 연락 주시면은 제가 친절히 답변 도와드릴 거고요. 이 차량 판매 금액 아직 말씀을 안 드렸어요. 그래, 팔천구십만 원의 출고가인 건 알겠는데, 그래서 중고 차량 얼마에 판매할 건데? 육천사백오십만 원에 중고 가격 육천사백오십만 원에 제가 저렴하게 드릴 테니까, 또 그리고 앞서서 말씀드렸다시피 타이어 앞쪽에 교체를 해야 됩니다. 저희 중고차 유튜브 전과장 통해서 구매를 하시면은요, 제가 당연히 교체를 해서 출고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중고차 전과장 채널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해 주시면은 좋은 차량들 빠른 업데이트 소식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요. 꼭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보신 차량 외에도 다양한 차량들, 전차종들 입고되어 있습니다. 저희 고정 댓글 봐주시면은 제가 공식 홈페이지 사이트도 업로드를 했으니까 꼭 한번 놀러와 주셔서 마음에 드시는 차 구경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